위도의 차이가 인간 생활에 미치는 영향. 세계에서 가장 더운 곳은 어디일까? 1위는 이란의 루트 사막으로 무려 70.6도를 기록했다고 전해지고 있다. 과학자들은 소금 호수가 말라붙어 생긴 루트 사막이 높은 산으로 둘러싸인 분지에 자리 잡고 있는 데다가 지표가 태양열을 모두 흡수해 온도가 상승하기에 좋은 조건을 갖추고 있다고 분석하고 있다. 이 밖에도 리비아의 엘 아지자, 튀니지의 케빌리, 중국의 투르판, 수단의 와디 할파 등에서는 인간이 견딜 수 있는 한계 기온인 51.7도를 넘나드는 곳이지만 극한의 더위를 이기고 사람들이 삶을 꾸려나가고 있다.
자, 1문단 어려운 내용 없고 2문단 그렇다면
그렇다면 세계에서 가장 추운 곳은 어디일까?
이번에는 가장 추운 곳이네요.
사람이 사는 도시 중 가장 낮은 온도를 기록한 곳은 러시아 수도 모스크바에서 동쪽으로 약 9,000km 떨어진 야쿠티아 공화국의 작은 마을 오미야콘이다. 이 마을 중심지로 가는 도로 표지판에는 오미야콘 한극이라고 적혀 있다. 이곳에서 지금까지 기록된 최저기온은 영하 67.7도이다.
자, 1문단에서는 가장 더운 곳, 2문단에서는 가장 추운 곳이 나왔어요. 3문단.
이렇듯 지구의 지역별로 기온의 차이가 극명한 원인은 무엇일까?
물음표 있어요, 없어요? 있죠. 그럼 뭐라고? 물음표가 있으면 집중. 동그라미죠. 동그라미. 이 물음표가 이 전체 글의 핵심이죠. 이거에 대한 답을 줘야 되는데. 자, 지구의 지역별로 기온의 차이가 극명한 원인은 무엇일까? 답은 나오네요. 그것은.
그것은 지구의 둥근 모양과 관련이 있다. 지구는 둥글어서 위도에 따라 일사량의 차이가 발생한다.
자, 결과적으로 뭐 차이 때문에 발생한다? 일사량의 차이. 일사량의 차이는 뭐 때문에 생긴다? 위도. 자, 볼게요. 이렇습니다. 기온의 차이가 생기는 건 뭐 때문에? 일사량. 일사량의 차이가 생기는 건 뭐 때문에? 위도. 지구는 뭐 하니까?
이런 논리예요. 즉,
즉, 태양이 비스듬하게 비추는 곳은 넓은 지역에 열이 분산되며 태양이 수직으로 비추는 지역에는 좁은 지역에 열이 집중되어 위도대에 따라 기후의 차이가 발생하는 것이다.
자, 여기서 이런 그림을 그릴 수 있으면 좋아요. 지구가 이렇게 있는데 태양이 수직으로 비추느냐, 비스듬히 비치느냐. 수직으로 비추면 여기가 뭐죠? 적도. 덥다 안 덥다? 덥다. 이렇게 비스듬히 비치면 춥다. 따라서
따라서 극지방과 같은 고위도 지역은 햇빛을 비스듬히 받아 열이 넓은 지역에 분산되기 때문에 기온이 가장 낮으며 중위도 지역, 즉 대략 남북이 20에서 50 사이의 지역은 햇빛을 약간 비스듬히 받아 비교적 온화한 기후가 나타나게 된다. 적도 부근인 저위도 지역은 햇볕이 수직으로 닿아 열이 좁은 지역에 집중되어 기온이 가장 높다.
자, 이게 핵심이죠. 설명이. 위도대.
위도대에 따른 이러한 기후 차이는 의식주 및 산업활동 등에 영향을 준다.
자, 기후 차이는 뭐 영향을 준다? 의식주 산업활동에 영향을 준다. 이렇게 표시합니다.
고위도는 두꺼운 옷을 입고 저장 음식이 발달하였으며 작은 창문과 두꺼운 벽을 세운 보온에 유리한 폐쇄적 구조의 가옥이 발달하였다. 저위도는 간편한 옷을 주로 입고 큰 창문과 얇은 벽을 세운 통풍에 유리한 개방적 구조의 가옥을 짓고 산다.
개방적, 여긴 폐쇄적. 자, 고위도는 무슨 적? 폐쇄적. 저위도는 무슨 적? 개방적.
그리고 중위도는 여름철 더위와 겨울철 추위에 대비한 다양한 의식주 문화가 발달하였고 비교적 다양한 농작물을 재배하고 있다.
농작물을 재배하기 제일 좋은 데 어디예요? 고위도, 저위도, 중위도? 중위도죠. 그러면 사람들이 어디서 제일 많이 살까요? 고위도, 저위도, 중위도? 중위도. 중위도를 무슨 지역이라고 그래요? 온대지방. 우리나라 무슨 위도? 중위도. 그래서
위도에 따라 기후의 차이가 발생하는 것뿐만 아니라 계절의 차이도 발생하게 된다. 이는 지구의 자전축이 23.5도 기울어진 채로 공전하기 때문이다.
계절이 발생하는 이유는 뭐 때문에? 공전 때문에. 낮밤이 생기는 이유는 뭐 때문에?
자전 때문에.
따라서 계절에 따라 태양의 고도와 낮의 길이가 변하고 중위도 지역은 봄, 여름, 가을, 겨울에 사계절 변화가 나타난다. 또 북반구와 남반구의 계절이 반대로 나타난다. 즉 6월에서 8월에 태양과 가장 가까워지는 북반구는 여름이고 태양과 가장 멀어지는 남반구는 겨울이 되는데, 이와 반대로 12월에서 2월에는 북반구는 태양과 가장 멀어져 겨울이 되고 태양과 가장 가까워지는 남반구는 여름이 되는 것이다.
자, 이렇게 북반구와 남반구가 계절이 다른 이유는 뭘까요? 지구가 자전축이 23.5도 기울어진 채로 공전하니까. 완전히 똑바로 공전하는 거예요? 약간 기울어진 채로 공전해요? 기울어진 채로 공전하기 때문에 남반구와 북반구가 태양에 미치는 때가 같다 다르다? 다르다. 그래서
한편 적도 주변과 극지방은 1년 내내 태양과의 거리 차이가 크게 나지 않아 계절의 변화가 거의 없다. 적도 주변은 1년 내내 여름과 같이 기온이 높으며 극지방은 1년 내내 겨울과 같이 기온이 낮고 백야 현상과 극야 현상이 발생한다.
이러한 계절 차이는
이러한 계절의 차이는 기후 차이와 마찬가지로 인간 생활에 영향을 미친다. 남반구는 북반구와 밀, 과일 등의 수확 시기가 달라 남반구에서 생산된 농작물은 높은 가격에 북반구로 수출된다. 예를 들어 남반구에 있는 오스트레일리아는 11월에서 2월에 밀을 수확하는데 북반구의 주요 밀 수출국들과 수확 시기가 달라 북반구로 밀을 수출하는 데 유리하다.
이해가 됩니까? 북반구에서 밀이 많이 만들어지면 북반구에서는 북반구 걸 사겠죠. 근데 남반구에서는 북반구에서 밀이 안 만들어지는 때 만들어지니까 북반구에서 어디 걸 사? 남반구 걸 사겠죠. 그래서
또한 남반구와 북반구의 계절 차이는 관광산업의 발달에도 영향을 끼친다. 북반구에 사는 사람들은 추운 겨울인 12에서 2월에 따뜻한 오스트레일리아, 뉴질랜드, 남아프리카 공화국 등의 남반구 국가로 여행을 많이 간다. 가옥의 형태 또한 북반구와 남반구의 차이가 나타나는데 북반구에서는 남향집, 남반구에서는 북향집을 선호한다. 이는 한낮의 태양이 북반구는 남쪽에 떠 있고 남반구는 북쪽에 떠 있기 때문이다.
이해됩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남향집을 좋아하는 이유가 햇빛을 많이 받기 위해서 남향집을 좋아하는데 호주 사람들은 북향집을 좋아하겠죠. 왜? 북쪽에서 태양이 있으니까.
자, 1번. 지우야, 1번 뭐니?
1번, 5번이요.
5번. 맞습니까? 읽어볼게요.
윗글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5번. 북반구는 농작물의 수확 시기가 북반구와 반대이기 때문에 유리한 조건으로 농작물을 수출할 수 있다.
북반구의 농작물의 수확 시기가 북반구와 반대다. 말이 이상하다, 그렇죠? 북반구는 농작물의 수확 시기가 북반구와 반대가 아니고 뭐와 반대? 남반구와 반대죠. 2번 건희.
4번이요.
좋아.
1과 2를 이해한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4번. 영하 67.7도로 가장 추운 지역인 오미야코는 사람이 살 수 없는 지역이다.
뭐가 틀린 거죠? 사람이 살 수 있죠. 지금 현재 살고 있는데 여기 있는 사람들은 뭐야? 우주인이야? <laughs> 아니, 사람 맞죠? 자, 3번 서준이.
3번이요.
좋아.
보기와 같은 현상이 나타나는 근본적인 원인으로 적절한 것은
보기 읽어볼게요.
저위도는 온도가 높고 고위도는 온도가 낮다. 고위도는 보온에 유리한 폐쇄적 구조의 가옥이 발달하였고 저위도는 통풍에 유리한 개방적 구조의 가옥을 발달하였다. 기온과 강수 특성에 따라 적도 부근에서 극지방으로 가면서 열대기후, 건조기후, 온대기후, 냉대기후, 한대기후가 나타난다.
자, 열대, 건조, 온대, 그 다음에 뭐야? 냉대, 한대.
냉대 안 돼.
냉대, 한대가 헷갈린다고 그랬어? 안 헷갈린다고 그랬어? 그래서 어떻게 하려고 그랬어? 가나다 순으로 하라고 그랬죠? 냉대, 한대. 정답은 3번. 일사량이 다르기 때문이다. 4번 김가온이.
2번이요.
2번? 좋아요. 읽어볼게요.
보기에는 A에 대한 설명이다. 윗글과 보기를 이해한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백야는 북위 약 66.5도 이상의 북반구 지역과 남위 약 66.5도 이하의 남반구 지역에서 한여름에 태양이 지평선 아래로 내려가지 않는 현상을 말합니다.
자, 태양이 지평선 아래로 안 내려가면 어떻게 돼요? 계속 낮이죠.
그건 좋네요. 계속 올 수 있어.
<laughs> <laughs> 그러므로.
그러므로
그렇죠.
북반구에서는 6월 21일 무렵, 남반구에서는 12월 22일 무렵에 백야 현상이 일어나며 가장 긴 곳에서는 6개월간 지속됩니다.
백야가 영어로 뭐니? 백이 영어로 뭐야?
White out. White out인가?
밤은 뭐야?
White night?
아니냐? 맞을걸?
Night은 맞는 것 같은데 white는 처음 들어보는.
밤이 하얘하면 백야지.
하우스는 너무
White night 맞습니다. 선생님이 white night이 맞습니다. White night 백야. 계속.
극야는 고위도 지역이나 극점 지역에서 겨울철에 오랫동안 해가 뜨지 않고 밤만 계속되는 현상을 말합니다.
이땐 밤만 나오는 거네.
그러면 black evening?
북반구 고위도 지역에서는 12월 22일을 중심으로, 남반구 지역에서는 6월 21일을 중심으로 이러한 현상이 나타나는데, 극야 동안에는 냉각이 진행되어 저온 현상이 일어나게 됩니다.
극야는 영어로 뭘까요? <clears throat> 극이 뭐야? Polar.
Polar afternoon?
Polar night.
아,
예. <laughs> 계속.
어쩌라고.
이처럼 남반구와 북반구의 계절은 반대이기 때문에 북반구에서 백야가 일어나면 남반구에서는 극야가 일어나고, 남반구에서 백야가 일어나면 북반구에서는 극야가 일어나게 됩니다.
니넨 백야가 좋냐? 극야가 좋냐?
우리는
당연히 극야지.
그냥
그래야지.
야, 극야하면 학교 안 가잖아.
그니까 24시간 잘 수 있잖아.
야, 그리고 넷플릭스 보면 되지, 집에서 뭘.
그치.
아니, 선생님 생각은 그렇다는 거야. 내 생각을 너희들한테 꼭 넣고 싶은 생각은 없어.
밤이면 민성원도
응? 우린 줌이 있잖아. <laughs> 그래서 그렇다면,
그렇다면 이런 백야와 극야는 왜 일어나는 것일까요? 백야와 극야는
자, 물음표 있어요, 없어요? 뭐가 때문에 지구의 자전축이 몇 도 구부러져 있다고 그래서
20 몇 점 5도요. 23.5도?
23.5도.
23.5도.
그래서
백야와 극야는 지구의 자전축이 기울어져 있어서 나타나게 됩니다. 핀란드의 경우 북극에 가까워서 여름이면 태양 쪽으로 기울고 겨울이면 태양의 반대쪽으로 기울어 낮이 이어지거나 밤이 이어지는 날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자, 정답은 뭐예요? 2번 읽어볼게요.
2번 북반구에서 백야가 일어나면 남반구에서도 백야가 일어나는군.
남반구에서 뭐가 있나요? 자, 선생님이 어휘 읽을 때 여러분은 눈으로 따라 봅니다.
분지, 해발 고도가 더 높은 지형으로 둘러싸인 평지. 보통의 평야보다 해발 고도가 높으며 기온의 교차가 큰 내륙성 기후를 나타낸다. 자전, 천체가 스스로 고정된 축을 중심으로 회전함 또는 그런 운동.
자, 분지는 산이 이렇게 있고요. 산이 양쪽에 이렇게 있는 거야. 그래서 이게 동그랗게 있으면 여기가 다 산이야. 여기가 산이 아닌 거야. 그래서 해발 고도가 더 높은 지역으로 둘러싸이는 평지. 여기가 뭐죠? 해발 고도가 더 높은 지역이야. 그래서 이런 지역은 보통 덥다 안 덥다? 더워요. 3번 대구 같은 데가 이런 거예요. <coughs> 서울도 약간 그래요. 북한산, 관악산 이렇게 양쪽에 <coughs> 산이 이렇게 있잖아요. 공전.
공전, 한 천체가 다른 천체의 둘레를 주기적으로 도는 일. 행성이 태양의 둘레를 돌거나 위성이 행성의 둘레를 도는 따위를 이른다. 위도, 지구 위의 위치를 나타내는 좌표축 중에서 가로로 된 것. 적도를 중심으로 하여 남북으로 평행하게 그은 선이다. 적도를 0도로 하여 남북으로 각 90도로 나누는데 북쪽의 것을 북위, 남쪽의 것을 남위라고 한다. 유의어, 시도, 위, 위선.
자, 위도하고 반대말은 뭘까요?
경도.
경도.
정도?
좋아.
속도!
위도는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이렇게 나누는 거예요. 경도는 이렇게 이렇게 나누는 거예요. 그럼 위도하고 경도를 알면 뭘 알 수 있다? 위치를 알 수 있다. 일사량.
일사량, 태양의 복사 에너지가 땅에 닿는 양, 위도에 따라 다르다.
자, 넘어가서.